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최근에 이 리플이 이3천원 선을 이탈했었죠. 이탈하게 되면서 우리 개인투자분들의 대부분은 매도라 손절이 나으셨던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고래들과 세력들은 그 물량들, 즉, 9억, 그쵸? 이 9억 달러 이상을 다 흡수하면서 폭발적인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이유는 리플의 재판이 드디어 8월, 그쵸? 이 8월 중순에는 4년간의 긴 재판에 마무리가 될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관점이 나와주면서 기대감과 모멘텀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 볼수 있고요. 추가적으로 가상자산 규제를 정의하는 주요 법안의 틀을 선불 계획이라는 소식들까지 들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최근에 이 리플을 미국 연준 결제 시스템의 채택과 ETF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도 긍정적이게 제도권 진입에 대한 방향성이 보이고 있는 시점입니다. 관련돼서 대법목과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면은, 최근에, 그쵸? 최근에, 그니까, 6월 25일이었죠? 하루 만에 무려 120달러가 유입이 됐는데, 유입된 지 거의 하루도 안 지나서, 6월 26일이죠? XRP 최근 변동성 속에서 회복세를 보이고 있고, 고래들은 9억 달러 이상을 매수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3,000원에서 최근에, 이 3,000원, 그쵸? 이 3,000원 라인에서 이탈이 되었을 때, 개인들의 매도 물량과 손절 물량인 9억 달러 이상을 다시 누가, 이 고래들과 세력들이 추가면서 하 에서 흡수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같은 대규모 매수 활동은 최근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주요 투자자들이 현 가격대를 뭐라고 매수 기회 그쵸? 매수 기회로 보고 있음을 시사한다는 거예요. 또한, 대규모 보유자들의 이러한 자신감은, XRP의 장기적인 회복 가능성을 믿고, 믿음을 보여주고 있다고 라볼 수가 있는데, 고래들과 세력들이 이제 여러분들 바보가 아닌 이상, 그쵸? 이 바보가 아닌 이상, 명확한 명분도 없이 이렇게 잠재적인 수익을 위해서, 자산 포지션을 강화할 일은 없을 텐데, 도대체 어떠한 명분과 모멘텀을 가지고 이렇게 계속해서 대형 매수를 이어갈 수 있는지, 그 모멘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자, 그 모멘텀 바로 이제 이 재판 부분이라볼 수가 있는 있는데, 리플 XRP 미 SC 소송이 8월 종결에 대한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수년간의 법적 공방 끝, 마침내 합의 임박의 전망이 되고 있고 전문가들은 이제 2025년 8월 해결 가능성이 높다라고 한 목소리를 내고 있고요. 규제 명확성 확보와 함께 엑사비 가격 급등 기대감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건데 자 내용을 보게 되면 수년간 암호화폐 시장을 뜨겁게 달궜던 리플과 그리고 SEC 간의 법적 공방이 마침내 종지부를 찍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같이 당초 예상보다 훨씬 빠른 시일 내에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엑사비 커뮤니티에는 뜨거운 낙관론이 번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2026년까지는 이제 지연이 안될 것이다라고 법률 전문가들의 낙관론이 펼쳐지고 있고 최근 이제 리플 지지 성향의 저명한 변호사 빌 모건은 이번 소송이 2026년 말까지 지연될 것이라는 일각의 추측을 일축했는데 그는 소송의 공동 합의와 약 1억 2,500만 달러 이상의 에스크로 자금 해제가 이미 진행 중임을 강조하며 이러면 2025년 8월 중순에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라고 지금 예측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건 변호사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서 공동 신청이 기각되지 않는 한 아날리사 토리스 판사가 이 사건을 2026년까지 끌고 갈 것이라고 믿을 만한 심각한 이유가 없다고 얘기하면서. 그럴 가능성 거의 없다라고 밝혔고, 이는 리플과 SEC 양측이 최근에 5천만 달러의 민사상 벌금과 과거 동결된 7,500만 달러 상당의 XRP를 리플에 반환하는 내용의 지시적 판결을 구하는 공동 신청을 제출한데 에 따른 것으로 풀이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전문가들은 이러한 공동 신청의 추가적인 항소를 피하고 4년 반에 걸친 길고긴 법적 분쟁을 끝내기 위한 전략적 움직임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부분도 중요한데 토레스 판사의 이제 신중한 효율성. 자 일각에서는 토레스 판사가 당초 신속 결정에 대한 초기 신청을 기각했던 점을 들어 우려를 포하기로 했지만 그러나 법률 전문가들의 이를 걸림돌로 볼 것이 아니라 법원이 결정을 내리기 전까지 적법 절차와 적절한 문서 작성을 철저히 지키려는 의지로 보여준다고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개정된 공도 신청이 모든 절차적 요건을 충족한다라면 8월 중순까지 계속 얘기 나오고 있죠. 유리한 판결이 내려져서 XRP의 에스크로 자금 분배와 함께 사건이 공식적으로 어떻게 종결될 것으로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XRP 가격에 대한 이제 급등 전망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고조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법정 너머의 승리 암호화폐 시장이 새로운 이정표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리플의 이제 잠재적인 승소는 단순히 리플의 규제 문제를 종식시키는 것을 넘어서서 향후 암호화폐 관련 법적 분쟁에중요한뭐 선례를 남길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공정한 해결책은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효과를 가질 수가 있는데 이제 첫 번째로는 규제 명확성에 대한 증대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대한 규제 불확실성을 해소하여 관련 기업들의 활동을 촉진할 수가 있고요 이제 두 번째는 기관 투자 유입 명확한 규제 환경은 기관 투자들의 암호화폐 시장 참여를 어떻게 유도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마지세 번째는 암호화폐 산업 성장 가속화가 될 것이다 그래서 예측 가능한 법적 틀 안에서 블록체인 기술과 암호화폐 산업의 혁신이 더욱 가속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면은 사실상 이제 제도권으로 들어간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나서 더욱더 성숙한 그런 성숙한 자산이 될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결론은 이제 XRP 보유자들의 8월을 향한 시선은 리플과 SEC 간의 길었던 법적 공방이 이제 막바지에 다다른 것을 보인다 얘기하고 있고 양측이 공동 해결을 추진하고 빌모금과 같은 법률 전문가들이 심각한 지연 가능성을 배제함에 따라서 XRP 보유자들은 다가오는 8월 지금 8월달 계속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8월까지 유리한 판결이 내려진다면 라 이는 XRP 가격의 그 뜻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채택 확대 그리고 오랫동안 기다려온 규제 명확성 확보를 이어줄 수 있다는 라 중요한 전환점이 될수 있다고 라 얘기를 하고 있다는 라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무리 뭐 이렇게 XRP가 계속 횡보하고 정말 답답함을 보여준다 해도 제가 계속 말씀드리자. 세력들이 이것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개미들을 털고 물량을 확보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를 계속해서 이 물량 끝까지 쥐고, 지고 절대적으로 세들을기지 말고 홀딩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리플 차트를 보게 되시면 계속해서 지금 3일째죠. 3일째 어디 3,000원 라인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만약에 오늘까지도 종가 기준으로 3,000원 자리를 지켜주게 된다라면 저는 충분히 다시 한번 이 매물 대그쵸죠 3,250원 자리까지 리테스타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3,250원 자리를 돌파하고 이 위에 안착만 하게 된다라면 제가 계속해서 이제는 상방 스탠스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 리 했죠. 그래서, 오늘이 굉장히 중요한 날이라고 저는 보여지는 관점인데, 만약에 결국에는 3,000라인을 지키지 못하고 다시 한번 떨어지게 된다라면, 전 저쪽 구간이죠. 여기 2 5 0 0 라인까지는 썸바단 리테스트를 하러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라 것도 여러분들 참고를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만약에 3,000라인 아래로 떨어지게 된다라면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계속해서 멀려야 된다. 우리는 매수를 해야 될 타임이라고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3분할, 3개로 쪼개가지고 25%, 25%, 그리고 50% 물량으로 가져가 와서 분할매수로 계속해서 어 매집을 해가면은 굉장히 매력적인 자리라서 금방 수익을 낼수 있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자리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라면 아 감사합니다 하고 추가매수를 하면 된다라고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